마이크를 연결했습니다. 마이크, 마이크, 귀여운 마이크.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, 마치 제가 컴퓨터를 하고 있어서 <clears throat> 뭔가 컴퓨터를 보여드리는 것처럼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요. 오늘은 이마트 감자칩 김 and 와사비 향 리뷰입니다. 왜 제가 이걸 리뷰를 하냐? 원래 리뷰할 생각이 없었어요. 먹기도 좀 많이 먹었어. 그런데 문제는 맛보장이 찍혀 있었단 말이죠. 얘 맛보장. 냄새는 의외로 감자칩 냄새가 나고요. 한 입 먹으면 아주 약한 와사비 향이 나요. 아주 약한. 그와 동시에 김맛도 나는데 이게 막 보시면은 막 김이 박혀있긴 한데, 잡고 있니? 박혀있긴 한데 막 되게 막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 같진 않고 향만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와사비 향도 막 매울 듯이 맵나? 이러고 없어져요. 한번 겉만 주고 아흥. 무엇보다도 맛이 없어요. 맛 보장이라고 하는데 맛 보장이 안 돼. 저는 참고로 김도 좋아하고 와사비도 생선 먹을 때 좋아하고 감자칩도 좋아하는데 요 세 개의 조합은 별로다. 차라리 자색 고구마칩을 드세요.